안녕하세요. 서PD가 간다 서피디입니다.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 씨에프 모델이십니다. 그것도 여성분입니다. 씨에프 모델 정우주 씨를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정우주입니다.
<laughs> 저한테도 아, 아, 네.
어, 아.
아쉽네요. 오늘 정우주 씨를 모셨는데 정우주 씨는 모델로 처음처럼 그리고 더 페이스샵 그리고 에스케이투 아, 에스케이투.
맞아요. 에스케이텔레콤 아니고 에스케이투.
<laughs> 네, 오늘 저와 일일 데이트인데 VR 해보셨어요?
아니요, 아직 안 해봤어요.
아, 안 해보셨어요?
네.
아, VR 게임 하면서 오늘은 체험뿐만이 아니라 내기를 할 거예요.
어, 어, 좋아요.
내기를 하고 벌칙이 있을 거고요.
네.
그리고 권피디가 내세우는 기록을 깨시면 상금을 드립니다.
네. 어.
무려 두 장입니다. 두 장.
어?
네.
한정이.
아, 아닙니다. 이만 원입니다. 아, <laughs> 어, 좀 앉아서 정우주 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게임을 바로 들어갈게요.
네.
네. 아, 오늘 이렇게 출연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
네. 아, 너무 이쁘네요.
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해요.
아, 아닙니다. 예. <laughs> 아우, 좋네, 아주.
<laughs>
이천칠 년 페이스샵 자연민 선발대회 일 등, 이천구 년 드라마 대물과 영광의 제인, 그리고 이천십이 년 지에스 홈쇼핑 호스트 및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시고 계시네요.
네, 맞아요.
네. 어, 지금은 회사원이시네요. 골프 마케터로 업무를 하시고 계시는데 지금도 광고는 부업으로 어, 투자, 어, 능력자시네요.
네. 투잡? 네, 투잡. 네.
나는 뭐 어떻게 해야 돼?
먹고 살기 힘든 일이니까. 네.
<laughs> 네, 대학원까지 나오셨고, 어, 엄, 엄, 엄친아?
<laughs>
엄친딸?
네, 엄청 딸이죠.
딸이죠. 아, 정우주 씨는 <laughs> 애교가 그냥, 아유.
<laughs> 남자로 보이나요? <laughs> 네.
어, 정우주 씨는 투잡을 뛰고 계시고 골프장 마케터로서 연봉이 아주 높습니다. 광고 모델로 활동하기 때문에 아, 연봉이 뭐 제가 봤을 때 한 일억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... 어, 맞아요? 어, 진짜요?
뭐 연봉이 이렇게까지는 안 되지만 회사원들보다는 좀 많이 벌죠, 제가.
아, 오늘 저녁에 뭐 하세요?
아, 스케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까인 거지? 나 힘드네.
네.
어, 아까 제가 말한 게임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
네. 좋아요. 갈까요?
아까 내기 아시죠? 저 뽀뽀하는 거?
어, 목숨 걸고 이길 거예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기대하세요.
아, 여기 있네. 뭘 집을까요?
아, 술 좋아하시는
어, 아니야. <laughs> 뭘, 뭘 잡아야 되지?
주당인가?
이걸로? <laughs> 이걸로. 나 이거 갖고 가야지. 마지막 탄, 찬 하나 챙기면 끝! 어? 어!
어,
어! 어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야! 안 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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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! 저리 가! 와!
이제 만족하냐?
다 죽었다!
날 쏘지 말라고.
아, <laughs> 거기 계셨고요.
<laughs> 날 쏘지 말라고. 돈 주는 사람 같아요.
<laughs> 이렇게 열심히 줍는데. 안 돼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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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
어, 어, 나 잠깐.
점수 내기지? 오케이.
어, 안 돼, 씨.
점수 내기 뽀뽀.
아이씨. 아. 여기 있잖아, 여기 바로.
아, 안녕.
안녕, 안녕.
안녕. <laughs> 날 겨누지 말라고.
안 돼. 아.
<laughs> 날 겨누지 말라고.
안 되겠다. 일단 제거해야겠다.
에이.
아, 하지 마요. 아, 반칙이야.
어?
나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
진짜 이게 활 땡기는 느낌이 나.
음, 맞아. 땡길 때마다 뚝뚝 소리 나.
오, 비켜!
아, 야, 진짜.
<laughs>
그러지 마세요, 진짜. 아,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.
아싸, 또 맞았다.
야, 진짜 그런 거 어딨어, 진짜. 맞추지 마. 진짜 어딨어, 감독님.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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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줄래?
야!
아, 잠깐만.
하지 마.
와!
아! 왜 나만 죽여! 야!
<laughs>
아, 잠깐, 감독님, 잠깐만, 나 죽었다니까. 같이 죽자고요. 같이 죽자.
가만히 있어.
저리 가!
맞추란 말이야, 맞추란 말이야.
저리 가! 야!
어, 뭐야, 나 죽었어.
아싸, 나, 죽- 나 죽였다!
어? 나 어디서 날라왔지?
한동안 정지! 후후! My turn!
나는.
My turn! 다 죽여버리겠다!
예!
오! 약간 우리 약간 좀 조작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
아, 약속은 약속. 제가 이겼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 아니야,
뽀뽀뽀뽀. 프랑스에서는 인사예요, 인사. 이제부터는 백 회까지 모든 여성분들 뽀뽀 받을 거예요. 네, 아무튼 정우주 씨 이제 골프 업계에서 그 마케터로서 활약도 하시고 화장품 광고에서도 열심히 활동해 주세요. 네, 네.
네.
뭐 저한테 하실 말씀 없나요?
다음에 한번 또 한번 붙죠.
아, 좋아요.
기회가 된다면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좋아요.
네, 그, 알겠습니다.
예.
지금까지 광고 모델 정우주 씨와 함께 하였습니다. 사탄도 기대해 주시고요.
네.
서PD가 간다!
간다!